삼성 전자레인지 이제 해동하는 방법은 해동을 누르고 이제 1번이 고기예요. 그리고 2번이 생선. 여기 이렇게 보면 계속해서 이렇게 써있거든요. 이렇게 지금 테스트로 물을 넣어놨는데 고기로 이제 대충 한다면 했어요. 1번. 그 다음에 이제 이거에서 그람수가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피자라고 한다면 피자가 200g이 아니라 한 500g에서 600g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600g 해서 하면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해동할 때, 피자를 해동할 때, 그 다음에 다 됐다면 데우기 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선택 가능, 이건 선택이 불가능하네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눌러주면 되겠죠. 그래서 피자를 돌릴 때는 아까 그런 식으로 해동, 그 다음에 선택, 그 다음에 올려서 600g 해동을 한 다음에 다 되면 데우기 뭐 이 정도, 아니면 두꺼운 피자면 데우기 4번, 3번, 두꺼운 피자 3번 했는데 오히려 떨어지네요. 제가 완전히 이 사용 방법을 잘 몰라서, 그래서 이걸로 여러 번 해야겠네요. 이걸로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거 하는 거 해봤어요. 렌즈는 뭔지 모르겠네요. 렌즈도 있어요. 아, 이거는 시간을 정할 수 있는 건가 봐요. 그쵸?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